여러분 안녕하세요. 동암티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, 집채꿀, 즉 꿀을 수확하는 데 있어 가지고 어, 꼭 필요한 아주 실용적인 어, 그런 어, 틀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쭉 보십시오. 이렇게 쭉 대박이 되어 있고요. 사이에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맨 위에도 뭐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뭐냐 하면 바로 이 기초틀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기초틀이 없으면은요, 맨 위에 올라가 있지 않으면, 맨 위에 올라가 있지 않으면, 어, 벌들이 기본적으로, 어, 집을 지어서 내려올 때 상당한 시간이, 어, 소요가 됩니다. 얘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저끼리 의논도 하고 뭐 반상회도 하고 하겠죠. 어, 근데 이제 에, 첫 번째는 맨 위에 이렇게 틀을 해 놓으면요, 기본적으로 빨리 이, 짓게 하기 위함이고요. 기초틀을 마련해 놓은 거지요. 이거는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. 빨리 지어 내려온다는 뜻이 되어 있고요. 자, 그럼 두 번째는 요 중간에 또 하나 있지. 여기에 중간에 하나 있습니다. 뭐 두 개째든 세 개째든. 보통 그 집채꿀, 그러니까 꿀, 대박꿀을 어, 수매하는 그런 곳에서, 그런 업체에서 이렇게 막 청개다리가 막 이렇게 끼어져 있으면 사실은 싫어합니다. 음, 그렇기 때문에, 어, 요거를 받쳐 놓으면요, 음, 여름에 더울 때 무너지는 것도 방지하고, 어, 청개다리를 끼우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럼 이거는 이렇게 딱 잘라 가지고 이렇게요, 이렇게 중간에 잘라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그럼 요거는 다음에 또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그대로. 이건 집을 다 지어 있겠지, 그죠? 안에 꿀도 있고. 그러면 이대로 또 집어넣고, 또 예를 들어서 분봉을 나왔을 때, 자연 분봉을 나왔을 때, 우리 옛날에는, 그 이전에는 분봉을 나오면, 어, 맨 위에다가 대박 하나 얹어줬잖아요. 그죠? 뭐 꿀이든 뭐 집을 기초 작업을 좀 해 놓은 거든지 올려줬습니다. 그런데, 음, 그러면 사실은 뭐 좋기는 한데 좀 아깝습니다. 그 대박 하나가 통째로 올라가야 되니까. 근데 이것은 요거만 올려주면 됩니다. 요거만. 요거만 맨 위에 올려주면 자기들이, 어, 집을 금방 지어 내려옵니다. 뭐 그러다 보면 뭐, 어, 도봉, 어, 도그, 도그 확률도 적고요. 음, 요거만 떼어놓고 다음에, 에, 뭐 냉장실이나 저온창고에 넣어놨다가 봄에 딱 사용하면 아주 수월하게, 어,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아주 얇지요, 그죠? 몇 센치 되겠노 이게. 그래서 요 앞에는 제가 양면 안 하고 한쪽 면만 했는데, 뭐 양쪽 면을 왜 했냐 하면, 예를 들어서 요만큼 지어 내려왔어요.
지어 내려왔는데 요거를 쏙 집어넣습니다. 요거를 집어넣으면은 훨씬 빨리 연결을 짓는다 보면 되겠습니다. 집을 지을 때 그만큼 빠르다는 거지요. 꿀장이 무너지는 것도 방지를 하고 청개다리 안 꼽아도 되고요. 요게 다음에 집을 지었을 때 꿀을 다 따냈을 때 요거는 그대로 사이사이 또 사용할 수도 있고, 이거를요 재사용이 계속 가능합니다. 이게 워낙 탄탄하게 해놨기 때문에 이 작업이 아주 어렵습니다. 이 작업이 아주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요 기초틀을 저희가 만들어서 어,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칠 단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팔 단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한 두 칸 정도나 세 칸 정도에 요거 하나씩 딱 끼워주면 무너질 염려가 없습니다. 실제로 이제 집채꿀을 하시는 분들은 뭐 우리가 사양꿀이라 그러지요. 어, 뭐, 어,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 여름에 많이 무너지거든요. 그냥 한꺼번에 다 내려앉아 버립니다. 더워서. 뭐, 어, 올해 뭐 칠월 말, 팔월 약 한 달 반 정도는 엄청 더웠습니다. 여기도 삼십육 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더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얘들이 점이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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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은 채 수분 증발을 시키지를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물르다는 거죠. 꿀이. 음, 습도가 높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한꺼번에 이게 확 다 무너집니다. 이게 꿀장이. 자, 그렇다 보니까 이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아주 뭐, 음, 백여 개씩 이렇게, 예, 뭐, 뭐 주문합니다만은 그렇게 많이 하지 않으신 분들도 몇십 개만 준비해 놓으면 이거는 언제든지 뭐 얇기 때문에 큰 부담도 없고요. 어, 이렇게 큰 공간도 차지하지 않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, 음, 집채꿀을 하거나 또는 청개다리를 해야 될, 뭐 자연꿀을 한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분봉을 나왔을 때, 음, 이런 기초틀을 딱 넣어주면, 어, 도구 확률도 적고, 적고, 그 다음에 집을 빨리 지어 내려간다. 그 말씀을 저희가, 아, 드리는 겁니다. 어, 자, 그래서 여기는 지금 뭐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칸인데 맨 위에 하나 이렇게 어, 올려놨고요. 이거는 기, 기초틀을 에, 그, 어, 마련해야 되니까 했고, 하나, 두 개, 요 사이에 하나 끼워놨습니다. 물론 세 칸째 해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한여름에는 조금 조심해야 되겠지, 그지요? 근데 아주 이게 튼튼합니다. 이게 아주 튼튼합니다. 받쳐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양봉이든 토봉이든 뭐 자연꿀이든 뭐 이렇게 뭐, 어, 사양꿀이든 하실 때 무너질 염려가 없고 재사용도 가능하고 여러가지 면에서 상당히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는요, 앞에 번에 비해서 이거를 되게 틀을 많이 낮췄습니다. 이거를. 그러니까 안에 보시면은요, 안에 보입니까? 보면은 음, 개광판이 있거든요. 가로로 저렇게, 이건 이제 신매상인데 어, 가로로 해놨습니다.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개광판하고 그 위에 대박하고 사이가 너무 공간이 뜨면 벌들이 올라오기 어렵습니다. 그 또한 일이지요. 그래서 개광판하고 완전히 붙어 있습니다. 어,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요. 좀 더 상세하게 보여드릴까요? 자, 여러분 보십시오. 거의 붙어 있습니다. 공간이 없지요. 그 화분떡을 만약에 놓으려면 어디 놓느냐? 여기에 놓으면 되죠. 여기에. 요 그냥 대박 사이에 여기 놓으면 됩니다. 여기 놓으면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어, 여기에 바로 놓으면 되겠습니다. 화분떡을 놓으시려면요. 그래서 어, 요 공간이 아주 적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저희가 이게 자재값이 비싸가지고 저희가 만드는데 엄청 애를 먹었습니다. 이 나무는 좋은 걸 써야 되고, 이 나무는 이, 이 틀을 어, 좋은 걸 써야 되거든요. 뭐 금방 이렇게 막 곰팡이 피고 썩으면 안 되니까. 근데 이게 참 자재값이 계속 오르는 바람에 저희도 엄청 애를 먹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소비자들한테 또 뭐 덩달아 올릴 수도 없고요. 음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현재 이 틀은 현재 어, 만 이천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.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, 자, 그 다음 볼까요? 자, 그 다음에 이 틀은요, 이 틀은 현재 육천 원입니다. 육천 원이고요. 요거 작업이 아주 어렵습니다. 이게 양면으로 끼워 넣는 이게 아주 어렵습니다. 왜냐면 잘못하면 이, 이 밀랍이 이 기초틀이 무너지기 때문에 막 접혀지고 그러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이걸 해놓으면은 중간중간 해놓으면 무너질 염려가 없다는 거, 청개다리를 굳이 할 필요 없다는 거, 그 다음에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무너질 염려가 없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한여름에 아주 더울 때 이 집채꿀들이 막 무너지고 벌이 죽고 하는데 그런 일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어, 청개다리가 필요 없는 어, 집채꿀, 어, 됫박, 어, 기초틀을 빨리 잡아서 집을 지어 내려가는 그 틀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 혹시 필요하시면은 제 전화로 문의 바랍니다. 전화는 공일공 삼팔사이 사팔구구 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동암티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